안녕하세요. 소정디자인 소정입니다. 여러분의 팀원은 누구인가요? 저는 몇 년 전 게임을 하다가 문득 인생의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 인생은 개인전이 아니라 팀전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사장님, 직장 동료, 가족들, 친구들 혼자서만 잘해서 될 일이 아니라 옆 사람도 잘 도와야 내 인생도 술술 풀릴 수 있겠더라고요. 리그 오브 레전드는 협동을 통한 팀플레이 온라인 게임인데 이게 게임이 시작되면 저레벨까지는 노가다로 미니언을 치면서 최대한 빠르게 성장을 시켜야 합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지만 다른 우리 팀원이 계속해서 킬을 당할 경우 상대편이 레벨이 빠르게 올라 힘이 세지면서 결국 밀리고 패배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제가 실력이 좋지 않더라도 잘하는 팀원을 만나 이길 때도 있었고 전략을 짜서 협동심을 발휘하거나 운이 좋아서 이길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어떻게 될지 몰라도 각자의 자리에서 노력해야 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제가 몇몇 인터뷰를 하면서 저에게 아버지한테 원망스러운 적은 없으셨나요? 라는 질문을 몇 번 받았는데 생각해보니 제가 지치고 힘들 땐 물론 그런 생각이 든 적도 있었습니다. 누구든 내가 힘든 게 제일 힘든 것이니까요. 하지만 저는 현명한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서 선택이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아버지가 아프시다거나 부도 직전이라는 것은 제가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원망을 할 것인지 그래도 감사할 것인지 저의 마음과 기분은 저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찌할 수 없는 것은 뒤로 하고 제가 노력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무나 안 낚이는데.
문이요?
응. 문 안 낚이다.
문 살짝, 살짝만 한번 내려봐.
이거 뭐.
이렇게 가면 안 되나?
하려고는 떼고 뽑으면 되지.
아, 네네네네. 그냥 저 한번 뽑아볼게요. 아, 네네네.
그냥 뽑으면 돼.
네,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한번 닫아봅시다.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잘 담아서. 네? 영상 제가 유튜버라서. 네. 원망을 해봤자 잃을 것이 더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감사하면서 보답을 하다 보니 조금씩 선순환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어차피 불평하는 사람들은 그 어떤 조건에서도 불평을 하더라고요. 가족은 운명 공동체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우리 가족이 잘할 때는 편하다가 아프고 힘드니까 어떤 형식으로든 나에게 영향이 왔습니다. 이것은 반대로 생각하면 내가 잘하면 가족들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겠다고 생각해서 노력하는 삶을 살기로 했습니다. 제가 요즘 인테리어 현장에서 종종 청소와 막노동을 하면서 현장 관리, 고객 미팅, 대표님들 미팅, 장거리 운전, 유튜브 편집 등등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 기존의 허접한 체력으로는 너무 부족하고 강철 체력이 필요한 것 같아서 생존을 위한 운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가족력도 있고 연비가 굉장히 안 좋아서 빨리 지치고 기복이 심하고 체력 고갈도 빨리 되는 편입니다. 원래는 운동을 그렇게까지 잘 챙기지 못했는데 정말 마지노선으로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겨우 챙기다 보니까 이제는 달력에 적어놓고 아 그냥 생각을 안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가다 보니까 서서히 정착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꾸준히 운동을 챙기다 보니 루틴이 되면서 더 튼튼한 일상이 되는 것 같아요.
하지 말라고 힘들어서 하지 말라고.
뭐?
너무 힘들어.
그 욕은 왜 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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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서. 앞에.
밀어 그냥. 잘하네. 하나 둘.
알아, 어.
자, 힘줘. 많이 왔네. 하나 둘.
힘이 딸린다.
잘하네.
어,
끝에 와가지고 이게 급하게 하지 말고 집중해가지고 끝까지 해, 끝까지.
지금 이거야.
집중력이 떨어져. 얘 봐, 급, 성격이 급하니까 얘 그냥 막 휙 누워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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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야, 나와야, 어, 어, 뭐라, 참, 이제
차근차근히 차근차근히 제대로 하는 게 더 중요하다. 어?
지하게, 지하게 한다고.
뭐라고? 선생 하라 해야 된다고? 근데 선생님 하라는 대로 해야지.
어떻게 못 누르는 게 있어. 그래서 옛날에 그러나 요즘은 틀린다.
누르네.
힘도 아프고, 힘도 아프고, 힘도 없고,
뭐라고?
힘도 없다고.
힘도 없다고. 힘 있네. 맞아. 치즈야. 막상 서울로 가려니 저희 어머니와 아버지도 요즘 부쩍 체력이 떨어지신 게 눈에 밟혔습니다.
어머니도 어깨가 아프셔서 아버지 부축해서 다니기가 이제 너무 힘들다고 하시고 아버지도 하루 종일 누워 계시니 그걸 지켜보는 제가 너무 갑갑해서 방문재활 피티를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집에 제가 없으니 운동만큼은 꼭 시켜드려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전에는 비용이 빠듯해서 이제야 알아봤는데 시에서 지원을 해주는 곳도 있더라고요.
뒤로
여러모로 진작 알아볼 걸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좋습니다.
만 나이 육십이 세 소띠인 아버지는 지금 오롯이 자신과의 싸움 중이십니다.
그렇죠. 그렇죠. 좌로 늘리시고 그대로
아버지를 보면서 정신력과 생각과 마음에도 근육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몸과 머리가 아프니 모든 것이 지치게 되고 생각을 하고 배려를 하는 것조차 버거워 보였습니다.
허 당기고 호흡 버티시고 불안해하지 않으시고
가끔 아이처럼 울기도 하셨고 어머니와 제가 서운한 적도 많았습니다.
버텨주세요. 어?
저는 의욕이 떨어진 아버지가 아픈 상태라도 지금 바로 마음 붙일 수 있는 것이라면 뭐든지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버텨주세요.
그저 뭐라도 붙잡고 있다 보면 덜 아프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달 안에 걷는다고 그랬다고 하는데.
어, 그거 말씀 잘하세요. <laughs> 한 달 안에 걷는 거는 걸을 수는 있어요. 근데 누구한테 끌려가면서 걷는 게 안 된다고 해요.
응.
혼자 발을 떼고 천천히 걷고 혼자 서고 하려면 그거는 한 달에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둘 중에 뭐를 택하시겠냐 이거지. 질질 끌려가지고 발 뗄 거냐, 혼자 하는 거냐.
혼자.
그러니까 그러면 조금 더
길거리가 지금도 하시는데 지금도 한대, 그걸.
그러니까 길게 보는 것도 길게 보는데 열심히 하면 더 당길 수 있다고.
어.
내 누워 계시고 이러면 한 달이 걸릴지 뭐 두 달이 걸릴지 몰라요.
응.
이거부터 빨리 치웁시다. 아셨죠?
발차보라고요.
천천히 이거를 치우자고요. 이게 있으니까 아버님 자꾸 더 안 움직이시거든요. 그죠?
아닌데.
아니라. <laughs> 졌다. 와, 내가 졌다.
운동을 하니 아버지는 생각 이상으로 열심히였습니다. 비록 겨우 따라 움직이는 수준이었지만 계속해서 걷기에 도전했습니다.
아니, 넘어오면 끝까지 와요.
만 사 년째 아버지는 걷는 것을 꿈에 그리고 있습니다.
넘어오지 마.
내일 와요, 선생님.
할 때 열심히 해, 아빠.
응.
자, 봐줄 테니까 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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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 서 있고.
중심을 잡고 천천히 해야지. 자세가 안 좋다.
그러게, 다시 좋다.
허리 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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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빵이 하나 둘 하면서 가.
하나, 둘, 셋, 넷, 야,
허리 펴고 다리에 힘주고.
엄마가 리포트부터 지방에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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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응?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중심 잡고 다리를 살짝 넓게 벌려봐.
어, 아,
이게 잠시 중심 잡고 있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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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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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 시간이 문제다.
자, 다시. 여전히 걷는 것에 익숙하지 않은 아버지는 조금씩 근력 운동을 하셨습니다.
그, 싫었다.
눈 뜨고. 아마도 본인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기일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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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요즘 아버지는 보고 싶으면 보고 싶다고 표현을 잘 하시는데 이전에는 한 번도 알 길 없었던 속마음이 살포시
어, 대답보다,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이고.
느껴졌습니다. 아버지 연세의 또래 친구들은 정년 퇴임하고 한참 돌아다니실 나이.
다리 힘주고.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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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셋, 뭐야, 이거.
육십이 세에 다시 걸음마를 배우고 있습니다.
고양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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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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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알았어, 알았어.
아유. 잡고 있다. 어, 더 다리 더 펴야지.
아, 아, 그렇지.
더 올라가야지. 아, 그래.
아이고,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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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지야, 기지야.
아동에 자자.
아버지는 하루 종일 누워있거나 겨우 운동을 조금 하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뇌경색 이후 벌써 새해가 지났는데 가족들도 아버지도 지쳤지만 꼭 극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이 하나, 둘. 눈 떠봐. 크게 떠봐.
이거요.
힘 빡 주고. 다 준 거가.
어, 응,
이게 다 뜬 거야? 위에 봐봐, 위에. 눈이 돌아갔다, 한쪽.
어.
떠봐.
대답 말이야.
자꾸 전화 엄마가 힘들다.
밥 줘야지, 가까 해야지, 아니가 그래. 그거 아는데.
밥 달라고?
아,
내가 주면 되잖아.
아니야.
<laughs> 눈이 흐리니까 정신도 흐리다.
어, 눈이 돌아갔어, 눈동이야. 첫째가 맞다.
눈 뜨면 안 보여?
눈 뜨면 흐리게 보인다. 눈물 나고, 눈이 뻑뻑하니까 눈물 나고.
응.
좀 무서워.
선생님 온 것 같은데.
예, 아니요.
안녕하세요.
예.
아니야.
예?
아니야.
뭘 안 할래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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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하겠다.
예? 예?
식구들 있다고 땡깡 지기시.
어.
한 시간도 집중 안 하면 뭐 하는데?
아버님, 조금만 쉬다가 해요.
인생의 대부분을 보호자로 살아오신 아버지가 보호를 받아야만 살 수 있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든 죽기 살기로 하는 양반인 만큼 잘 해내실 거라 믿고 있습니다.
왼발, 지팡이, 왼발, 오른발.
자전거잖아.
아, 아니다.
응?
아니야.
왜 안 타는데?
아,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한 여자가 지나가거든. 아, 다 있다.
왜 안 타는데, 자전거?
다 싫다, 다시. 아, 싫다, 가라.
왜 안 타냐고.
저 자기가 아니다. 가다 하는데 뭐 자기가 새끼야.
가도 안 하는데 무슨 자전거냐고. 다리에 근육이 생기잖아, 대신.
아, 다시야. 뭐, 끈질기 많다. 자기가 말고도.
뭐 가만 누워가지고 자전거 말고도 많다 그러노.
아, 살아, 씨발.
끝. 운동 끝.
어, 그,
나 역시 아버지 어머니의 건강을 뒷바라지할 마음의 준비가 됐습니다.
어? 눈 뜨고.
카드가 안 싫어.
화장실?
어.
제 화장실 가서 엄마 불러줄게. 자, 자, 저기까지 가보자.
아, 어,
가고 있다. 엄마! 저까지 가보자.
우리 씨앗님들의 도전을 응원하면서 저도 매일 도전을 하겠습니다.
아, 아, 예.
어.
아, 그거 있다.
저 치워줄게.
아, 네.
잡고 있어리, 그러면. 서 있어. 어?
어, 어머, 아, 진짜 말이야.
그런데 또 예상치 못한 아버지의 울음. 이십사 시간 시시때때로 비상사태. 과연 아버지는 잘 해내실 수 있을까요?